꽤 오래 해드리고 계신 고객님 모발인데 쭉 넘기시면 깔끔하게 뒷마름도 잘 된 거 볼 수 있고요. 미용실에서 가장 많이 망가지는 케이스의 모발이에요. 두께하고 상관없이 굉장히 건조하고 푸석푸석하게 날리면서 곱슬이 얹혀져 있는 그런 모발이고요. 잔머리도 많고 보시면 이런 모발들의 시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급하지 않게 해야 되고 pH는 좀 낮추는 게 좋지만 환원제의 양은 적당히 잘 조절해서 색이 밝아지지 않으면서 연화가 진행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저는 이런 머리를 시술할 때는 꼭 염색을 먼저 하시고 일주일 후에서 2주 후에 펌을 하라고 권장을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한 달 전에 염색을 했는데 1cm 정도가 자라나와 있죠. 이게 펌을 하게 되면 약을 안쪽에 1cm는 강한 약을 바르고 나머지는 순한 약을 발라야 되는데 오버랩 되는 부분이 굉장히 위험해요. 그런데 염색을 하고 열흘 정도 있다가 펌을 하게 되면 한 3mm 정도 나간 신생부가 두피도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건강모 약을 쓸 필요가 없죠. 그냥 이 경우는 오히려 염색을 해놓고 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한 케이스예요. 당장 파마를 먼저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힘들게 약을 바르게 되면 되게 작업도 난해해지고 중간에 손상 띠가 생길 수도 있고 좀 위험스럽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파마를 하겠지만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여러분들이 염색을 먼저 권하는 게 이런 모발에서는 훨씬 더 낫다라는 거 꼭 명심하고 주기를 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를 약재를 주제를 해갖고 왔고요. 고객님이 오기 전에 미리 믹싱을 해놨어요. 건강모에 건강하고 END가 들어갈 거고, 손상모에는 손상모에 G7 add, G7과 add가 각각 한 10% 정도씩 들어갔고요. 극손상 부위에는 홀드와 G1 add, 역시 G1과 add가 한 10% 들어갔고요. 이 손상하고 극손상 부위에는 알칼리 트리트먼트 A2가 한 두 펌프씩 믹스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칼라도 다르게 해놓고 붓도 다르게 칼라를 설정해놨죠. 이렇게 해야지 혼동 안하고 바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사용된 서포터제들입니다. 지금은 이제 연화가 완료된 상태라 이제 안정화 작업하기 바로 전인데요. 전반적으로 색이 밝아진 기미가 전혀 없죠. 이건 산성펌제나 중성펌제처럼 테스트를 볼 수 없는 게 아니에요. 탄성 테스트를 봤을 때 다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잡아서 물었을 때 완전히 힘이 빠진 느낌을 checking이 가능해요. 이게 이렇게 가늘고 푸석푸석거리는 머리들의 특징은 연화를 완전 100%, 큐티클의 연화까지 완전 100% 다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시스테인이나 아민의 힘이 많이 필요한데 산성펌제나 중성펌제는 시스테인이나 아민의 힘만 굉장히 강하고 또 내부 연화제인 치오의 힘은 너무 약해요. 그래서 내부의 베이스인 치오를 먼저 확실하게 작용할 수 있는 이 양을 확보해 놓고 아민과 시스테인을 이렇게 G 시리즈로 더 첨가해서 연화를 보는 케이스고, 우리가 볼륨도 띄울 건데 이거를 뒤로 빗질을 해놓거나 이렇게 해놔버리면 형태 연화가 되게 강하게 일어나서 뿌리가 꺾이거나 또는 볼륨이 안 살거나 뒤틀리거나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가느다란 머리거나 이렇게 좀 연화를 100% 이상 봐야 되는 머리들은 지금 제가 빗질해 놓은 거 보이시나요? 전부 모류의 방향대로 빗질해 놓은 거예요. 연화 자체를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완벽하게 연화가 나와서 지금 뒤치오 반응도 굉장히 잘 일어나죠. 깔끔하게. 이런 모발들의 특징이 뒤치오 반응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pH를 낮추고 알칼리 트리트먼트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빗질도 원활하게 잘 될 수 있도록. 이게 만약에 알칼리 트리트먼트를 믹스하지 않았다 그러면 A2를 믹스하지 않았으면 빗질이 되게 뻑뻑했을 거예요. 근데 연화가 다 진행이 돼도 빗질이 굉장히 편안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연화를 하실 때, 아, 이 모발은 연화하면서 너무 뻑뻑해지고 엉켜. 그럴 때는 펌제 A2 한 두세 펌프 정도 믹스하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연화를 볼 수 있고, 이렇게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는 모발들은 G 시리즈를 이용하거나 애들을 믹스해서 좀 더 안전하게 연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머리 위에 지원을 전체적으로 도포해서 안정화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헹구고 나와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지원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도포했고요. 네. 지원을 도포하고 이렇게 딱 보면 굉장히 머릿결이 좋아진 느낌을 볼 수 있어요. 윤기도 나고, 네. 머리의 반발력도 다시 올라옵니다. pH를 안정화시켜줬기 때문에. 연화 정말 잘 됐네요. 그죠? 네. 보기에도 되게 잘 된 게 느껴지실 거예요. 저는 이대로 한 10분가량 방치했다가 지원이 확실히 환원제 작용까지 딱 끝낸 무렵에서 버피를 뿌리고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건조한 모발들은 히든펌을 손질해 놓으면 삼각김밥도 안되고 손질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수분 조절이 다 끝났고요. 이제 작업 어떻게 할 거냐면, 머리 뿌리 볼륨을 살리고 있는데 하나하나 살리면서 이렇게 안쪽으로, 머리 안쪽으로 말아놓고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빼면 이제 볼륨이 이렇게 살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옆에 살리고 앞으로 한 번 더 살릴 거예요. 제가 혼자 작업하고 찍고 있어서 과정을 못 올려드리는데 죄송하고요. 과정은 앞에 수많은 영상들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뿌리를 살린 곳과 안 살린 곳의 차이 보이시죠? 이제 뿌리 볼륨 펌을 해야 됩니다. 와인딩이 다 끝났습니다. 뿌리 16mm로 살렸고요. 앞에랑 사이드는 22mm로 말아줬고요. 뒤쪽은 미니와 컬링기 가지고 요 아이들로 전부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중화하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트릭 1도 없고 그냥 말리기만 한 상태고요. 쭉 넘기시면 깔끔하게 뒷마름도 잘 된 거 볼 수 있고요. 이게 보통 이 모질이 어떤 모질이냐면, 보통 이런 머리에서 아래쪽에 이렇게 C컬을 넣거나 그러면 100% 이렇게 삼각김밥처럼 부풀어 오르는 그런 모발이에요. 부스스한 머릿결도 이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단발머리에 삼각김밥 되기 싫으신 분들 다 찾아오세요.